조선 18세기 선비화가 정수영은 1797년 가을 금강산으로 여행을 떠납니다. 그는 금강산 풍경을 스케치하고 이를 토대로 2년 후인 1799년 3월부터 8월까지 6개월에 걸쳐 가을 금강산 그림을 모아 해산첩을 완성했습니다. 정수영은 지리학자 집안 후손답게 남다른 관찰력과 특유의 필법으로 자신만의 금강산 그림을 남겼습니다. 정수영은 금강산에서 가장 높이 있는 사찰 정양사에 도착했습니다. 정양사에는 내금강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헐성루라는 누각이 있습니다. 금강산에 오는 사람들이 꼭 들르는 곳입니다. 정수영은 해가 질 때나 새벽녘에 헐성루에 올라 형형색색 변하는 산수의 모습을 보고 무척 황홀해했습니다. 그는 헐성루에서 본 빽빽하게 들어찬 내금강산의 봉우리들을 그림으로 남겼습니다. 그는 멋들어지게 표현하기보다는 눈에 보이는 그대로 그리고 싶었나 봅니다. 눈과 수평을 이루는 시점으로 정직하게 산봉우리들을 일렬로 늘어놓았습니다. 내금강의 뾰족뾰족한 봉우리들이 가로로 길게 늘어선 이 그림을 보고 있으면 그가 경험했을 시각적 위압감에 충분히 공감하게 됩니다. 셀 수 없을 만큼 많은 봉우리들이 병풍처럼 서 있어서 숨이 막힐 듯하지만 산줄기를 타고 붉은 단풍이 점점 수놓아져 있어서 산뜻하게 느껴집니다. 그림 가운데 아래쪽에 초록빛이 나는 곳은 천일대입니다. 천일대는 정양사에서 가까운 또 다른 전망대입니다. 산줄기의 붉은색과 초록빛이 대조를 이루며 그림을 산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정수영은 정양사를 떠나 만폭동의 여러 계곡과 폭포를 지나 외금강으로 내려갔습니다. 외금강에서도 옥류동, 구룡폭포 등 금강산 장관을 보고 수많은 그림을 남겼습니다.
마지막으로 동해바다에 이르러 바다의 금강산이라는 해금강의 명소를 찾았습니다. 총석정, 군옥대, 3.15를 지나 옹천을 마지막으로 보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해산첩에는 금강산 여행 추억을 하나도 놓치고 싶지 않았던 정수영의 마음이 전해집니다. 지금 우리가 직접 갈 수는 없지만 정수영이 남긴 그림과 영상을 보면서 금강산 여행을 꿈꾸어 보았으면 합니다.